네, 안녕하세요. 예, 신차의 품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제네시스 GV70, 이제 컨버전 날짜가 확정이 됐습니다. 1월 14일 오후 2시까지 이제 컨버전 확정을 해야 되는데요. 그거 관련해서 이제 옵션 선택을 정확히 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그 안내를 좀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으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GV70, 인기가 참 많은데요. 요 이제 컨버전, 옵션 이제 사전 계약하신 분들 옵션을 이제 정확히 변경을 해서 주문 요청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요거 이제 변경이 중간에 바꾸시면 또 처음부터 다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컨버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지금 띄워드린 화면이 제가 고객님들께 이제 상담을 드리는 제 개인적으로 만든 문서입니다. 서류고요. 요걸 기준으로 해서 이제 전 상담을 드리기 때문에 간략하게 이제 요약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표나 카탈로그가 조금 복잡하게 돼 있어서 요약본으로 정리를 해 놓은 거고요. 여러분들께 이제 여러분들도 선택을 한번 하시기 쉽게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제목이 이제 GV70 사양 선택표, 개소세 3.5% 2021년도 6월까지 이제 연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1번, 2번 처음 칸에 보시면 1, 2, 3, 4, 5, 6 이렇게 있는데, 요게 이제 GV70 옵션 선택을 하는 순서입니다. 첫 번째로 이제 뭐 연식은 이제 올해 런칭한 차량이기 때문에 1번 런칭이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엔진을 이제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세 가지가 있습니다. 2.5 터보, 2.2 디젤, 3.5 터보. 요 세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인승은 5인승 기본이 되겠습니다. 7인승 없습니다. 네 번째 구동 방식, 2륜 오토가 기본이고요. 후륜 구동입니다. 그리고 이제 AWD auto, 4륜 구동이 옵션가 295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선택하실 거는 외장 칼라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우유니 화이트서부터 여덟 번째 바로사 버건디, 그리고 무광이 4종이 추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유광 4종, 유광 8종, 무광 4종에서 12가지 칼라 중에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무광의 가격은 69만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스탠다드로 갈 것이냐 아니면 스포츠 패키지로 갈 것이냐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스탠다드와 스포츠는 2.5, 2.2, 3.5에서 다 선택이 가능하신 거고, 3.5에서는 가격이 약간 314만원이고요. 2.5 터보와 2.2 디젤에서는 393만원입니다.
이제 standard나 스포츠 패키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요 7번 휘일 디자인은 요 만약에 standard를 선택을 하시면 아래로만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예, 여기 지금 만약에 2.5 터보에서 standard면 18인치, 19인치, 21인치, 예, 스포츠 패키지에서는 18인치는 없고요. 19인치나 21인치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2.2 디젤에서도 마찬가지고, 예, 그리고 3.5 터보에서도 제가 지금 X표를 쳐놓은 거는 요거는 선택이 안 되는 겁니다. 만약에 3.5 터보 스포츠 패키지시면 20인치 없고, 19인치 없고요. 그냥 21인치 미쉐린이나 21인치 미쉐린 summer 타이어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여덟 번째 내장 칼라. 내장 칼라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Standard, Signature Design Selection 1, Signature Design Selection 2, 그리고 스포츠 패키지에서도 스포츠 Standard, 스포츠 Design Selection 1, 스포츠 Design Selection 2. 요 가로 안에 지금 167만원이 옵션 가격이고요. 2는 295만원, 295만원입니다. 보신 것처럼 기본 인조가죽, 천연가죽, 나파가죽으로 바뀌는 거고요. 2에서는, Design Selection 1에서는 5가지 시트 색상 선택을 하실 수 있고, 2에서도 예, 5가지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뭐 이름이 좀 복잡하긴 한데 간략하게 그냥 blue brown 투톤, 예, brown 시트 이렇게 좀 간략하게 예, 정리만 해놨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패키지에서는 예, standard 3가지, Selection 1 3가지, Selection 2 3가지 이렇게 예, 블랙, red, blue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Selection 1에서 지금 두 번째 보시면 블랙, red 투톤 블랙 시트인데 예, red 시트가 아니고 블랙 시트 맞습니다. 예, 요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홉 번째 이제 옵션을 선택하셔야 되는데, GV70에서는 예, Popular 패키지 1, 2가 생겼습니다. 1은 이제 개별 옵션 1, 2, 3번, 예, 옵션가 462만원인데 10% 할인된 412만원에 이제 책정이 됐고요. Popular 패키지 2는 Popular 패키지 1, 예, 플러스 4, 5, 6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옵션가가 786만원인데 10% 할인된 707만원에 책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보시면 1번 head-up display에서부터 예, 11번 preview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이제 개별적으로 다 선택이 가능하신 거고요. 예, 이 옵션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제가 지금 뭐 메모를 해놔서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시간상 생략을 하도록 하고, 요거는 인터넷이나 아니면은 제네시스 가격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10번째 이제 customizing 선택하시면 됩니다. side step 47만원, 차량 보호 필름 44만원, protection 매트 25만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칸타라 인테리어 팩 37만원이고요. 알칸타라 인테리어 팩은 아무 데서나 선택을 하시면 안 되고, 요거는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을 하시고 첫 번째 블랙 모노톤 시트에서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예.
그 점 주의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첫 번째에서부터 10번째까지 선택을 하셔서 GV70 컨버전 1월 11일, 1월 14일이요. 1월 11일 14시까지 선택을 해서 계약하신 담당 카마스터한테 전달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컨버전 잘 하시고요. 잘 선택하셔갖고 GV70 하루라도 빨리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GV70 컨버전에 따른 그 옵션 세부 사양 선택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